준수, 윤재, 오늘 마지막 날인데 어때요, 기분이?
재밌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 날이라서 좋아요? 네. 윤재는? 쌤 보고 얘기해줘.
저도 좋아요.
어?
좋아요.
더워? 어때요? 어제 밤에 눈 내려서 오늘 스키 타는 거 느낌 어때?
잘 안 나가요.
스키가 잘 안 나가? 준수는 어떤 거 같아? 근데 재밌지? 좋아. 선생님 화이팅! 오늘 마지막 날 화이팅! 화이팅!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부터 한 턴 멈추고 다시 이번엔 윤재 멈춰야 돼, 준수. 자, 한 턴 준수 옆으로 가보세요. 자, 다시 한 턴. 자, 준수도 한 턴. A자로 돌고, 그렇지. 오, 준수 좋아. A자로 돌고 다리 십일자로 모아야 돼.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A자로 돌고 다리 십일자. 와, 준수 잘한다. 윤재도 다리 십일자로 모아야 돼. 다시 한 번 더. A자 다리 십일자. 오, 다시 윤재도 A 십일자 다리 십일자. 몸 뒤로 가면 안 돼. 몸 뒤로 가면 안 돼. 다시 한 번 더. A자 십일자 바로 돌아. 저렇게 바로 돌아야 돼. 윤재도 A자 십일자 바로 돌아. 그렇지. 몸 안으로 기울면 안 된다, 윤재. 자, 한 번 더 출발. 자, 십일자. 다시 윤재도 A자 하고 돌면서 바로 십일자로 만들어. 그렇지. 좋아, 잘한다. 윤재도 바로 돌아. A자로 속도를 줄이려고 하면 안 돼. 바로 돌아서 속도가 줄어야 돼, 알지? 자, 턴을 해서 속도가 줄게. 그렇지. 준수처럼. 윤재도 A자 하고 바로 돌아. A자 하고 바로 돌아. 그렇지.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자, 한 번만 더. 다운. 윤재 하나 다운. 잘했어. 자, pole checking 하면서 down check. 윤재 가야지. 윤재 따라가야지. 자, down check. Down check. 준수 좀만 천천히 가. 윤재 따라갈 수 있게. 윤재 빠르게. 윤재 좀 더 빠르게. 팔 쭉 뻗고, 윤재 팔 뻗고, down check. 윤재 머리 바깥으로. 윤재 바깥으로. 준수 뒤로 가자. 준수 뒤로. 준수 뒤로 가세요. 그렇지. 준수 뒤로. Check. Down check. A자 안 나오게. Check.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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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자, A자 안 나오게.
자, 많이 앉았다가 일어나고, 많이 앉았다가 일어나고, 많이 앉았다가 일어나고. 준수 속도 좀만 줄여. 준수 속도 좀만 줄이면서 down check, down check, down check, down check, down check, down check. 어, 너무 가까이 붙은 거 아니에요? 좋아. Down check, down check. 자, 잠깐 멈춰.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